안녕하세요. 쿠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파스텔인가 뭔가 하는, 파스텔이랑 물풀이랑 섞어도 색깔이 나오나 이걸 한번 해볼 건데요. 근데 이거는 언니가 줘가지고 파스텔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섞어볼게요. 저는 이 색을 쓸 거예요. 검은색처럼 보이시는데 약간 고동색이에요. 네. 일단은 조금만 덜어볼게요. 이걸로 덜겠습니다. 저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. 덜어지지가 않았어. 네. 좀만 덜게요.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니까. 네, 좀만 덜고 물풀을 좀 발라줄게요.
그럼 이거 찍어.
네, 됐고요. 일단 이건 닫고, 네. 이제 한번 섞어볼게요. 좀만 묻히고 이렇게 섞으면, 조금 섞었나 너무? 이건 파스텔이 아닌가 보네. 이거는 결정되었습니다. 파스텔이 아니었습니다. 히히. 아, 이게 파스텔이 아니었다니 충격적이야. 완전 파스텔같이 생겼는데. 그럼 다른 게 파스텔인가? 잠깐만요. 아니다, 잠깐만이 아니고 여기서 끝내야 되겠다. 결국은 파스텔이 아니었네요. 일단 섞이긴 섞이네요. 색깔도 나오고. 좀 더 연해졌죠? 안녕.